자, 문제를 보면 다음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여라. 우선 첫 번째 부등식을 보시면 여긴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넘어오면 오 엑스가 되고 얘 넘어가면 오 이렇게 됩니다. 양변을 오로 나누면 x는 일보다 크다가 되고요. 그쵸? 두 번째 식을 보시면 여기 소수점이 다 있잖아요. 양변에 십을 다 곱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십을 곱하고 여기도 십을 곱하고, 그러면 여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. 십은 양수이기 때문에 양수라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아요. 오 마이너스 x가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넘어오면은 삼 엑스가 되고 넘어가면 십오가 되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, 어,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x는 오보다 작고 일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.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 개수. 등호가 하나가 없고 하나가 들어갈 때는 그냥 여기서 이거 빼시면 돼요. 그래서 오 빼기 일이니까 총 네 개가 됩니다. 물론 직접 세셔도 돼요. 뭐 이, 삼, 사, 오니까 네 개가 이렇게 되겠죠. 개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사. 됐죠?